자, 이 방정식이 실근은 하나 갖는데, 근데 우리가 요 함수의 그래프 3차니까 이미 알고 있잖아요. 뭐 이렇게 생겼겠지 뭐. 뭐 이럴 수도 있고. 근데 하나의 실근을 가지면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겠죠. 근데 얘가 좀 구하기 힘든 값인가 봐. 그러니까 뭐만 물어봤어? 그 실근 알파가 속하는 구간만 물어봤잖아. 그치? 그럼 걔가 만약에 요게 0과 1 사이에서 나오는 실근 알파라면 0과 1 사이죠. 0과 1 사이에서 나오는 실근 알파라면 0을 넣었을 때 이 그래프의 함수값이 음수, 1을 넣었을 땐 양수. 마찬가지야. 이 알파가 1과 2 사이에 있는 값이라면 1을 넣은 값은 음수, 2를 넣은 값은 양수. 그러니까 이 알파가 실근이 되기 위해서는 요 양끝값들을 넣었을 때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여야 그 사이에서 실근을 갖는다가 사이값 정리 이렇게 되겠죠. 서술형에서 그냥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우리는 일단 서술형은 아니니까 정리를 좀 하면 요 방정식의 그 그래프로 그릴 때 요렇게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리고 우리 y자리를 fx로 바꿔보자. 그럼 이제 fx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래프를 그렸다고 할 때 0을 넣고 1을 넣어보는 거야. f0, f1 이렇게요. 0을 넣으면 마이너스 20이고 1을 넣으니까 4 마이너스 20이라서 마이너스 16이야. 이게 뭔 말인가 하면 0을 넣으면 마이너스 20 요 점이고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6 요 점 지나니까 이 두 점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. 그럼 이 실근이 꼭 생긴다는 보장이 없죠. 그죠? 그래서 요건 탈락. 자, 이제 F1까지 했으니까 F2를 정리해보면 F2는 8 더하기 6 빼기 20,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내가 여기 2를 넣으면 또 음수야. 이렇게 연결되겠죠. 실근을 가질지 안 가질지 모르는 구간이야. 너도 탈락. F3 요거 넣어주면 그러면은 27 플러스 9 마이너스 20이라서 어떤 양수가 되죠. 내가 3을 넣으니까 요게 16이라는 양수가 3,16 지나. 여기서 여기 가려면 반드시 x축을 통과해야 되니까 여기에 알파가 생기겠죠. 그래서 정답은 3번.